네, 잘 먹겠습니다. 음. 고기를 일단 어, 생고기를 그냥 한번 어, 찌란에 한번 찍어서.
음, 야, 제가 하고 조그만 거.
음, 드세요. 김치 다 드세요.
네.
나는 김치 안 먹으니까.
네.
짠! 내일 모레까지 쉬시는 분, 어, 짠!
네. 행복하세요. 형님 만나게 해주세요.
상추를, 어,
방송이 빌려, 아니, 빌렸어요.
상추를 하나 딱 세서 <clears throat>
저는 김치와 함께.
고기를 큰 거 하나 넣고,
김치.
음.
아, 비상이시지.
아,
음!
음,
와! 맛있어. 음. 와. 김치 진짜 맛있다. 고기하고 완전 조합이 딱이야.
고추.
고추를 진짜 좋아해요. 간장 고추를. 잘내가 아니고 잘어.
자러, 자러. 음.
어머.
소금 상추랑 파절이, 파세리, 파절이, 파세리가 아니고 파절이.
파절이. 파절이.
음.
고기 올리고
된장.
파슬리.
야, 여러분들 한잔 해요.
같이 함께 해요.
함께해요.
짠. 통. 아, 김치 올려요. 김치 올려서. 우와. 아. 음. 맛있어요.
음.
음.
멸치. 제가 김치를 잘 먹죠. 예, 업로드한 방송 보면은
김치. 김치 없이는 못 살아요. 제가 좋아해요.
묵은지, 생지. 음.
아, 근데 이런 상추가 맛있긴 한데.
음. 소금 상추가 맛있어요.
음, 맛은 있죠.
음. 파세리.
네.
짠.
짠. 여러분, 짠.
짠.
아, 식혜랑, 식혜랑 드세요? 식혜? 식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매콤매콤.
아. <laughs>
한쌈 하세요.
쯔란을 찍어서. 이 쯔란 처음에 먹으면은 좀 향, 향내도 조금 나, 향신료 냄새가 많이 나는데, 또 이거 먹다 보면은, 저는 꼬치 이제 그, 양꼬치, 어, 그거 먹다가 이거를 이제 찍어서 먹는 거를 예전에 알아갖고 삼겹살에 찍어 먹는데, 고수처럼 여, 이것도 먹다 보면 생각나요. 음, 삼겹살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먹고 있어요. 삼겹살 먹을 때마다. 또 상추 주셨어?
<laughs> 한 보따리 됐어. 이제 풀 뽑고 상추 이제 뜯었대. 권사님 바쁘셔. 권사님, 권사님은 바쁘셔.
한쌈 하세요.
사이다를 먹을까? 톡 쏘는 맛이 없네.
나는 이 고기 먹으려고 술 먹는가 봐. <laughs>
가려져서. 쯔란. 짠!
짠, 짠.
여러분, 짠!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그러네요. 와, 일곱 시가 넘어도 엄청 환해요. 해가 되게 길어졌어. 아유, 맛있다. 상추보다 이, 여기에 김치에 싸먹으니까 더 훨씬 맛있다.
음.
작은 거.
음.
이 파란 소쿠리 좀 정겹지 않아요? <laughs>
이거 엄청 오래된 거예요. <laughs> 근데 이런 건 한번 사면 오래 쓰니까. 그렇죠?
응?
김치가 한 수야. 너무 맛있어.
이거 삼겹살 있었으면 더 나왔죠.
음. 그러니까 근데 와, 맛있다.
기름이. 근데 지금은 조금 그래도 기름이 좀 없죠.
음. 예. 음, 그래도 맛있어. 음.
음,
맛있어?
계란 맛있어.
진짜 짜장 좋아해요.
음. 오늘 파절이가 한수네?
음, 그쵸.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음.
파절이 옛날에 삼겹살, 목살 먹으면 파절이가 꼭 내가 해서 먹었는데,
그럼 우리 항상 해서 먹었죠.
음. 파절이.
기다려요?
네, 잠깐만.
예.
네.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우리, 제가 왜 이렇게 존댓말 쓰냐면은, 예전에는 그냥 반말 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음. 나이 먹으니까 존댓말 하면 안 싸워. 어. 여러분들, 우리, 저희 같은 나이 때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좀 어색해도 계속 오래 하다 보면 존댓말 쓰게 되면은, 음, 안 싸우게 되더라고.
음. 맞아. 짠.
아니, 싸우기야 싸우겠지만 덜 싸워.
똥. 아우. 아우, 맛있어. <laughs> 저 여자 술 잘 먹네 하겠네. 저 못 먹어요, 근데. 음, 무슨 다리요?
이건 저기, 저, 닭다리가 아니고, 저, 칠면조 다리 같아.
닭다리. 네. 닭다리 아니에요? <laughs> 어, 엄청 커.
하도 커서.
<laughs>
짠짜자자자, 짠짜잔, 영감, 짠짜.
짠짠. 물려.
천천히 드세요.
네.
음. 오바 하지 말고요. 술 많이 먹으면 나 죽어요. 좋고.
멸치랑. 멸치가 너무 맛있어.
끓으면 되지 뭐.
따뜻한가? 대표장면.
칠면조 다리 같아.
닭다리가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 음, 와. 진짜 크다. 잘 데펴졌어?
음.
라면을 언제부터 그렇게 좋아하게 됐어?
이렇게 라면을?
응.
나는 그 고등학교 때부터 라면을 많이 먹었어.
아, 매점에서?
음, 음.
자, 여러분, 짠짠.
짠짠짠.
짠.
약간, 음, 간이 돼 있어요.
너무 짜더라, 나는. 아니, 김치하고, 아, 김치에 고기. 나도 고기가 땡겨. 근데 많이 먹진 못하는데, 고기가 먹고 싶어.
아, 오늘 바로 저기, 저, 저기 뭐야. 저 댓글에 오늘 바로 나오잖아. 어, 언니 댓, 언니 비하 댓글 딱 나오잖아.
응.
응? 많이 먹지도, 많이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뭐가 맛있다 그러는지 모르겠다고. <laughs> 음.
그래서 내가 먹방을 같이 안 하려고 했잖아.
아, 진짜 처음에는 그래서 먹방을 안 하려고 했, 안 해, 안 했어.
맞아.
음, 그런 얘기 듣기 싫어갖고.
항상 그런 얘기를 하니까 많이 못 먹어요.
음.
실제로도, 진짜로.
라이브 방송이나 나오지 뭐 먹방 요즘 안 하잖아.
음,
라이브 방송 할 때, 그때 이제 해서 올린 게. 근데 내가 거기 댓글에다가, 아유, 라이브 방송 때 한 거 뭐, 어, 업로드해서 올린 거예요. 뭐, 이렇게 쓰고, 그러면 싸움백이 더 돼?
음, 음, 맞아.
어. 일반 먹방에는 안 나오잖아, 잘. 업로드, 내가 그냥 업로드하는 먹방에는. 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그냥 이쁘게 봐주시지.
이쁘게.
뭐, 그렇게 우리가 뭐, 어, 얼마나 뭐.
죄송해요. 잘 못 먹어서. 짠. 먹방하고는 안 맞는데,
그래서 처음에 먹방을 나 혼자 업로드를 했잖아요. 근데 그 먹방은, 어, 라방 편집본이라고 써 있는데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음, 음. 내가 잘 먹으면 같이 영상 올리지.
음.
자신이 없어. 천천히 막 먹으니까 오빠는 막 빨리빨리 먹고 맛있게 많이. 나는 많이를 못 먹으니까. <laughs> 아, 진짜 잘 먹고 싶어요.
저는 이거 먹다가 이거 남기잖아요.
잘 먹고 싶어.
그 다음날 이거 또 먹어요.
맞아.
음.
또 에어프라이어 돌려서 또 먹어요.
음.
버리는 건 없어, 음식을. <laughs>
상하지 않는 이상 안 버려.
아, 이거는 닭다리인데,
음. 지에스 파는 거.
음, 닭다리가 엄청 커.
브랜드 치킨은 솔직히 얘기해서 제일 좋아하는 데는 교촌이에요. 근데 너무 비싸. 그래서 안 먹어.
나도 교촌을 제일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음.
음, 그거 잘 모르.
음. 하나 더 넣어야 돼.
음.
꼬독꼬독?
꼬들꼬들?
음.
다 익었어요?
음. 더 줘?
조금만. 조금 더. 음, 많다 됐어요. 이거랑 먹을 거예요.
이제 섞어, 섞어, 섞어.
꼬들꼬들 면이에요.
섞어, 섞어. 섞어, 섞어.
고춧가루 얼마나 넣을까요?
이렇게 쭉 뿌리세요, 한번. 돌려가면서. 그렇지.
더?
응. 됐어.
됐어?
손이 하나라, 두 개라.
<laughs> 저만 두 잔 먹었네. 짠. 안주로 먹을래요. 아까 고기에 구운 김치랑 좀 잡아줘. 구운 김치랑 같이 라면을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죠. 음, 음, 구운 김치랑 좀 먹어봐.
음.
진짜 맛있다.
음. 어, 음, 먹으란 말 하지 마. 음, 맛있어.
나는 한 잔 더. <gasps> 너무 많이 나오네. 맛있다요. 아, 맛있어요. <laughs> 살에 걸리니까 조심해요.
음.
<laughs> 아, 진짜 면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김치하고 라면이나 짬뽕, 칼국수, 국수. 밥 먹을래, 면 먹을래?
면.
아, 대박이다, 이거. 군김치랑. 안주로, 안주로 먹어야 돼, 안주로.
음.
아껴야 돼. 청양고춧가루로 막, 이거 청양고춧가루로만 했는데 엄청 매운데, 안 맵대. 고추도 청양고추. 청양고추로 김치 담은 거. 청양고추. 어떻게 그게 다 입으로 들어가?
음, 같이 조심하세요. 음. 다 먹었어? 감사하긴요. 저희가 감사하죠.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죠. 저는 하나 먹을 거예요.
밥 좀 말아 먹을까?
밥?
응.
배 안 불러?
아, 조금만 말아 먹을게.
와, 대박이다.
국물이 있으니까 밥을 좀 말아야지.
네, 거기다 줄게요.
응.
밥 말아서. 말아서. 와. 예, 라면에 밥은 진짜 맛있지. <laughs> 대단하죠? 아, 일할 때 가끔 좀. 근데 또 그렇게 먹, 먹, 먹고 있는 여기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또. 이야, 나도 진짜 옆에서 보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